브런치 이런 거 있잖아요. 손님들 오면은 약간 엣지 있게 뭔가 하고 싶잖아요.
네. 네.
그럴 때 홈카페 좀 차려놓고 커피 내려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음식 쫙 차려놓고 식탁 있으면 이렇게 이제 한 스푼씩 떠서 이렇게 앉아 엣지 있게 <laughs> 이런 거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네. CF인데?
<laughs> 근데 마법의 공간이 있어요.
<laughs>
어디요?
따라오실래요?
네.
짜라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어?
우와.
뭐야 이거? 와, 발코니 진짜 크네.
장난 아니죠?
이거 입주민들은 여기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저희 단톡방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아, 네.
그래서 뭐 장을 짜놓자, 뭐 팬트리로 사용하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아무튼 너무 좋아요.
네.
수납 공간이 좋으니까.
네. 넓은 와이드한 상판.
맞아.
셰프들이 요리하고 싶은 공간.
그죠?
84B에도 있네.
네.
너무 넓어요, 이게.
하루의 시작이고 하루의 마무리를 하는 공간이잖아요.
정말. 맞아.
와, 멘트 좋다.
네, 그러니까 활기차게 시작해야 되고, 근데 이 공간이 칙칙해버리면 정말 저는 좀 별로일 것 같은데 그런 느낌들을 좀 제대로 라온이 살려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84B 타입이거든요.
네.
네.
색감이 되게 깔끔해요. 깔끔하고요. view가 이 30층대 조망인데, 와, 확실히 좋네, 진짜.
저런 거 보통 보면 우리가 문필봉이라 하지 않나요? 뾰족한 거 이런 거. 네,
네.
저기, 예.
뾰족한 게 맞죠? 이제 저런 거 보고 보통 문필봉이라 하는데 저런 걸 보고 있으면은 되게 공부를 잘한대요.
네. 아, 그래요?
저런 게. 네.
많이 봐야 되겠네.
네, 붓의 끝을 이렇게 닮았다 해서
아.
오.
그래서 저런 걸 보면 이렇게 공부를 잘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왜 곳곳에 붓의 끝이 있는데요?
저런 뾰족한 게 잘 없거든요.
<laughs> 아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긴 해요.
네.
근데 입주민분들 이런 거 좀 자녀분들이 많이 보여주면, 이거 근데 검증된 거 맞아요?
네, 검증된 거 맞아요. 저거는 어령에 가면은 이병철 생가에 가면 앞에 문필봉이 딱 이렇게 있어요.
네.
근데 그쪽에 가면은 우리나라 5대 대기업 회장들이 거기서 다 났죠.
아, 네.
B로 옮겨야 되나요? 어떡하지? 저는 놀이터뷰인데. 어떡하지?
아, 그래도 84A는 판상형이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타워형도 지금 정말 잘 빠졌지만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구조는 사실 판상형이 맞긴 해요.
맞아요. 네.
근데 84B도 잘 빠졌긴 합니다.
판상형을 레이아웃 잡기가 좋고요. 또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인테리어도 조금만 하신다면은 뭐 문필봉 곱지 않게.
네. 저희는 피노키오 view잖아요.
네. <laughs> 아, 네.
피노키오가 왜 거짓말하면 코가 나온다 그러잖아요. 코 나온다, 거짓말하지 마라, 애들에게. 그런 교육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잘 끼워 맞추시네.
<laughs>
그리고 이 아파트가 특징이 월배에서 가장 좋은 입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입지 아파트가 나올까라고 입지를 좀 보면 없어요.
맞아요. 지금 아까 우리가 처음에 시작을 인트로를 지금 아까 월배 바로 밑에 여기네, 그죠?
월배요. 네. 네.
월배 바로 앞에서 시작을 했는데 우리 입주민 분도 따님이 있다 하잖아요. 딸 키우는 분들은 대부분 다 환한 데 살고 싶어 하세요. 그리고 밝은 데 살고 싶어 하시고
네.
아니.
안전한 데 살고 싶어 하시죠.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자, 그리고 구조를 보면 거실, 안방, 그 다음에 여기 팬트리가 있고요. 현관, 공용욕실, 침실 1, 침실 2, 주방 공간인데 옵션이긴 한데 이 타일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벽면 타일이랑 이어지는 연결성이 되게 좋네.
네. 타일이랑 벽면 타일도 지금 천장 색감이 지금 상당히 좋고요. 지금 거의 그레이 톤에 가깝게 지금 돼 있는데 천장은 지금 다 화이트로 마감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깔끔해요. 여기는 크게 특색이 없이 깔끔해요. 근데 주방을 한번 돌아보시면 이제 조금 색감이 이제 있죠.
어이구, 잠시만. 여기 상판이 아까 우리 52평에서 입주인 분이 강조해 주셨던 넓은 와이드한 상판.
색감이 있어서 와, 네,
셰프들이 요리하고 싶은 공간.
그죠?
84B에도 있네.
네.
너무 넓어요 이게.
보통 이 정도로 와이드하진 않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안쪽에 지금 히든 공간으로 이렇게 빠져 있어서 공간 자체가 타워형인데도 상당히 넓은 주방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호. 와, 그리고 다용도실 보면 여기도 그게 있네. 약간 살림 착착 같이
네.
네.
<laughs> 그죠?
여기서 좀 보조 살림 할 수 있는.
여기 넓어요.
맞아요.
더 넓다.
여기 굉장히 이 공간이 되게 좋네, 그죠?
와.
이 공간이 넓어서 이런 거 정말 좋다.
어머나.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뭐지? 인덕션 이런 거 있잖아요. 인덕션 올려놓고 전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아, 맞아요.
맞아요.
보조로 뭐 곰탕 끓이고 이런 것도 할 수
아, 그러네.
네.
있겠는데요?
고등어.
고등.
고등어 여기서 구우세요.
그러니까요. 에어프라이기를 아예 밖에다 두고 뭐 인덕션 놓고 뭐 빨래 삶거나.
네. 미세먼지 많이 나는 뭐 생선 같은 것들 여기서 구우면 되고, 곰탕 여기서 천천히 인덕션 가져놓고 요리하면 될 것 같고.
곰탕. 그러니까요. 좋다.
여기 view도 와, 진짜 좋다.
view도 좋아요.
좋네. 그리고 여기에도 단차를 둬가지고 양념통 이렇게 둘 수 있게 해놨고, 주방창도 와이드하게 돼 있고요. 싱크 볼도 되게 와이드하고 깊고, 이렇게 기역자로 이 상판이 넓어요.
음.
근데 이 아일랜드 상판은 더 넓어요.
네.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여기서 요리할 맛 나겠다.
<laughs> 이게 정말 크게 잘 빠져,
맞죠? 크게.
너무 좋은데요?
너무 크게 잘 빠졌어요.
보통 집에서 이제 뭐 밀가루 반죽을 하거나 할 때 요 공간 이상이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여기 좀 넓어져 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럼요.
근데 보통 아이들 키우는 집에는 그러니까 냉장고에 들어가는 간식거리도 있지만 냉장고에 들어가지 않는 간식거리들도 많잖아요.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보통 보조주방 앞쪽에 이렇게 배치가 돼 있거든요.
과자, 먹다 남은 음료수 이런 것들 있겠죠.
네, 다 가득 차 있죠.
근데 이런 공간이 넓으니까 활용도가 좋네.
네.
여기도 수납이 되어 있어요.
오호. 아, 이 반대편에 거실 방향에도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네.
네, 수납 공간 잘 잡았다.
넓으니까.
아, 이 부분 만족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혹시 본인은 84A시긴 한데 84B 타입의 입주민들 턱방이 분위기 좀 어떻던가요?
네. 일단은 세련된 느낌이잖아요. 이곳에 딱 들어오면은 그래서 트렌디한 느낌이기 때문에 젊은 분들의 어떤 만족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그냥 딱 들어오는 순간 그냥 와 트렌디하다, 뭐 깔끔하다, 세련됐다, 유니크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계신 분들이 제가 그리고 또 은행에서 대출 받으러 갔을 때 옆에 분이 84 B였어요.
아. 그게 맞는 말이에요. 아, 네. <laughs> 네. 네.
저랑 막 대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네.
신혼이래요. 그래서 어떻게 B 타입을 선택했냐 그러니까 딱 들어오는 순간 그러니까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았다. 그래서 본인 뭐 계약하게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이분 확실히 라디오, TBC 라디오 <laughs> 방송 진행하시니까 은행 가가지고 처음 본 입주민한테 왜 선택했는지.
네. 아니 왜냐면 옆에 앉아 있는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제가 먼저 말을 걸었죠.
네.
입주민이세요? 물어보니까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옆에 보니까 이제 계약의 타입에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A 타입인데 B 타입이시네요.
아.
사전 점검하고 어떠셨어요? 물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근데 와이프가 서울에 계신데 이제 내려온대요. 그래서 이제 조금 뭐 수정을 해가지고 뭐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족도가 너무 좋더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좋을 것 같아.
보통 이제 판상형 맞통풍 구조랑 이렇게 타워형이 측면 통풍 구조랑 차이는 이제 맞통풍이 좀 더욱 낫죠.
네.
그럴 때에 대비해서 이제 보통 다들 실링 팬을 다시죠.
네.
보통 이쪽에는 지금 주등을 이제 만일에 하신다면 주등을 빼시고 이제 보조등을 이제 넣어서 간접등이나 보조등을 넣어서 실링 팬을 달아준다면은 통풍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타워형의 그런 아쉬운 점은 사실 실링 팬으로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 조망이 좋으니까 이 바람이 들어왔을 때 실링 팬이랑 같이 섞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괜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좋다.
<laughs> 또 A 타입 분이, A 타입 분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A타입은요, 뭐라 그래야 되지?
네.
전통적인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타입이고 약간 널찍한 그런 느낌의 타입이긴 한데 B타입
맞아요.
맞아요.
좋다.
세련된
그러니까
<laughs> 세련된
감성이다.
네. 요즘 분들은 레이아웃을 잘 잡는 것보다는 세련된 풍을 원하시거든요.
느낌이다.
보통 이런 타워형에 들어오시면은 딱 구조적으로 보면 이렇게 식탁 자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식탁 자리를 이렇게 거실로 이렇게 뺀다거나 또 소파를 없앤다거나 아예 TV를 아예 없애고 아예 다이닝을 전체로 거실을 완전히 다이닝 공간으로 쓰신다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활용도를 예전에 인식하고 같이 하신다면은 물론 좁게 보이겠지만 요즘은 또 색다르게 하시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쁘죠.
식탁 공간도 넓게 잘 나와 있고, 위에 식탁 등도 디자인 등으로 잘 돼 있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장이 있고, 여기가 안방인데 이 타워형의 장점이 안방이 되게 넓습니다.
네.
아, 이게 좋아요.
진짜 넓네.
진짜 넓다.
안방이 일단은 크기도 크고요.
네.
지금 드레스룸하고 지금 욕실을 이렇게 여다지로 분리해 놓고도 쓰시거나 안 그러면 그냥 개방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
근데 여기 안쪽도 되게 넓어요.
이게 쇼룸 형태로 돼 있네.
맞죠? 되게
그렇죠.
야.
드레스룸이랑 파우더룸이 일체형으로 돼 있고,
맞죠?
오.
여기도 조명이 요렇게 켜집니다.
네.
그래서 넓은 공간에서 드레스룸과 이제 화장 이런 거를 한 공간에서 하는 거죠.
네. 어쩔 수 없이 좁은 공간이잖아요. 84는 어쩔 수 없이 좁은 공간에서 최대한 넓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줘서 이게 좋죠. 하나의 동선으로 같이 이어줬으니까 동선이 필요한 거는 요 공간밖에 없다. 그죠? 버리는 공간은.
그리고 여기도 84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카운터형 호텔식 세면대를 시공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욕실 부스가, 샤워 부스가 너무 커요.
맞아요.
이 한 칸이 더 많다고 보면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카운터형 세면대가 들어와서 폭이 더 이쪽 폭이 일단은 길어졌어요.
네. 네. 아.
네.
이 복도 폭이.
근데 이 폭도 길어졌고, 왜냐하면 카운터형 세면대가 원래 세면대가 요만큼 들어가잖아요. 근데 카운터형 세면대니까 이만큼 더 넓어졌죠.
네.
거기다가 지금 이 공간도 이 세면대 때문에 <laughs> 이만큼 더 넓어졌어요.
아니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욕실에 지금 3명 들어가 있거든요.
커요. 맞아요. 굉장히 커요.
이 그림 안 나오거든요. 욕실에 3명 못 들어오거든요.
이게 공용 욕실이 아니라 이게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인데 굉장히 크게 돼 있어요.
샤워 부스, 샤워 수전과 해바라기 샤워 수전 이렇게 있는데 이 샤워 부스 공간이 엄청 커가지고 샤워할 때 만족도가 최대치로 뽑아낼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맞아요.
샤워 반경이 이렇게 넓습니다. 이 정도 안 나오거든요, 절대로.
넓어요. 넓게 돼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호텔에서만 볼 수 있는 카운터형 세면대 감성, 그 다음에 타일 자체가 고급입니다.
네.
색감 정말 잘 썼네요, 여기가. 욕실에 대해서는 입댈 게 없겠어요.
네.
욕실은 정말 입댈 게 없어요. 욕실 정말.
하루의 시작이고 하루의 마무리를 하는 공간이잖아요.
맞아요.
와, 멘트 좋다.
네, 그러니까 활기차게 시작해야 되고, 근데 이 공간이 칙칙해버리면 정말 저는 좀 별로일 것 같은데 그런 느낌들을 좀 제대로 라온이 살려낸 것 같아요.
라온프라이빗 DL에서 기억에 남는 게 욕실이 가장 큰 인상이 깊네.
욕실이 거의 다 특화되어 있다고 볼 만큼 욕실이 잘 빠졌어요.
맞아. 우와. 아니 이게 안방에 발코니인데 엄청 넓네요, 이게.
네.
그러다 보니까 창도 또 크게 해줬어요.
네.
발코니 창. 여기 진짜 액자입니다, 액자. 액자 view를 선사해 주셨습니다, 라온에서. 그 다음에 안방을 나왔을 때 옆에는 여기가 또 팬트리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팬트리 공간의 활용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팬트리가 지금 입구 팬트리, 지금 거실 팬트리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공간 분리하기 상당히 좋아요.
네, 바로 볼까요? 팬트리가 현관에도 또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팬트리가 또 있어요.
네.
여기도 턱이 없기 때문에 장바구니 그대로 끌고 가서 물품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옆에 신발장이 있고 옆에 전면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우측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공용 욕실이 되겠고, 공용 욕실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반적인 욕실의 세면대로 되어 있고요.
네.
욕조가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여기도.
네. 그냥 깔끔한 욕실이에요.
네.
근데 안방 욕실이 너무 좋으니까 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월배 이마트 바로 보이네. 그리고 월배 이마트 옥상에 주차가 얼마나 됐는지도 볼 수 있고, 월배 초등학교가 지금 바로 제 코앞에 있습니다. 완전 초품화라고 보시면 되고.
초등학교 바로 앞에 보면 건물 하나 보이시죠?
네.
네.
여기가 여성병원이거든요.
네.
소아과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아이 아프면 급하게 바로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아. 소아과뿐만 아니라 바로 앞에 외과, 내과, 뭐 정형외과, 뭐
네.
네.
보강병원 등 뭐 확실히 병세권, 의세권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네. 그리고 그 공간이 지하철 공간이잖아요.
맞아요.
지하철 존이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첫 번째 방을 나와서 여기는 두 번째 침실이고, 붙박이장이 없는 대신에 방을 좀 크게 쓸 수 있는데 창이 세로로 또 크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정말 좋네요. 그리고 여기서 지내면 가슴이 뻥 뚫릴 것 같아요.
녹지 조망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저기 낙동강이 보이네요.
저기가 이제 저기서 조금 왼쪽으로 가면 강정보. 그럼 저기 조금 왼쪽으로 가면 환유현지.
아,
그러니까 여기 좋은 게요. 이마트, CTV 보이죠? 그 다음에 초등학교, 초품아 보이죠? 뭐 병원 보이죠? 녹지, 앞산 view 보이죠? 낙동강 view가 보이니까 이거 뭐 대구에서 담을 수 있는 view는 다 모아서 <laughs> 종합 선물 세트로 다 담은 것 같은데.
서쪽 view는 아무래도 해가 질 때 이제 요즘부터 시작이에요. 서쪽 하늘이 빨갛게 물들 때 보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해가 질 때 저 집에 올라가 봐요. 다시 해가 질 때 하늘이 이쁘면 올라가서 사진을 찍고 내려오거든요.
저 낙동강 자락으로 이렇게 해가 딱 떨어졌을 때
네, 정말
야,
그 view가 낭만적이겠네.
이뻐요.
코타키나발루.
아, 맞아요. 코타키나발루.
음,
코타키나발루 같은 그런 선셋을 볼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가끔 정말 이쁜 서쪽 하늘을 볼 수 있어요.
빨갈 때 있어요.
대구 시티에 노을view를 많이 봤는데 달서구 쪽에서 유독 사진 보면 진짜 그림이 들어가요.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맞아요.
예.
앞산 그 순환로 쪽으로 잘 보여요.
그렇죠.
그쪽으로. 네. 그리고 자녀방은 그 선셋을 볼 수 있고 거실의 주창은 남향의 방향으로 설계가 돼 있다. 여기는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99 B타입이거든요.
네, 네,
37평인 거죠.
네.
거실, 주방, 안방, 침실 1, 침실 2, 공용욕실, 현관이 있는데 이 공간이 되게 좋아요. 이거
맞아요.
네,
완전 알파룸인데 알파룸 치고는 진짜 엄청 크거든요. 그리고 자재도 보면 되게 고급스럽게 다 마감을 해놨고 여기도 대면용 주방이잖아요.
이쪽 자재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각 타입마다 좀 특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색감이 블랙은 아니지만 블랙 화이트 톤으로 해서 전체적인 질감은 비슷하게 같거든요.
네. 네.
근데 색감은 이 집이 눈에 더 확 들어와요.
자, 그리고 view 한번 보셔야 돼요. 여기 view가요.
맞죠?
저희가 창문을 열어놨잖아요. 지금 막 통풍을 지금 직접 체감하고 있는데 정말 시원합니다. 이쪽에 바람이 <laughs> 너무 잘 들어와요. 그래서 에어컨이 없이도 제가 촬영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어컨 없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에어컨 없는 상태에서 문을 저희들이 열었거든요.
네.
거실하고 주방 이렇게 열었는데 되게 바람 시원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좋다.
환풍이랑 채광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바로 앞에 월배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저기가 월배 이마트인데 그렇게 매출이 높다는 월배 이마트에 사람 미어 터진다는, 그 다음에 화원에 국가산단 들어오면 그 호재가 여기까지 오는 거고.
네,
상당히 크죠.
네.
왜냐하면 대구 2국가산단 같은 경우에는 첨단산업단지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고소득업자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제일 가까운 월배 상인 지역이 큰 호재죠.
와, 여기는 일자리 수요가 지금도 탄탄한데 미래에도 양질의 일자리가 저기 또 유입이 되는 거니까 호재는 계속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입주민님 아까 저기가 되게 유명한 곳이라고 들었어요.
네, 네. 저희가 월배 성당이거든요.
네. 네네네.
지금 이제 도로난다고 공사를 하고 있는데 저곳이 검은 사제들 권상우님 나오는 검은 서재들 촬영지예요.
네. 와, 촬영했던 곳이. 와, 여기 촬영 요소가 있네.
월배 본당, 네. 그리고 저는 또 좋았던 게 이마트 아까 매출 좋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예.
여기서 딱 보면은 아, 이마트에 지금 손님이 많다 적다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laughs> 주차장 보이네.
<laughs> 주차장에 보이니까
주차장. <laughs>
아, 네.
그래서 저기 꽉 찼잖아요. 그럼 가면 안 돼.
지금 가도 돼요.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되고, 꽉 차면 가지 마.
지금 가야 돼.
아, 이따 가자. 야, 이거 실시간 월배 이마트 상황을 볼 수가 있네.
그렇죠. 실시간, 네, 실시간 상황입니다.
월배 이마트는 상당히 물건들이 많아서 저희 동네에서도 차 타고 일로 오거든요.
네.
저도 집사람이 일찍 가자 해서 한 번씩 오는데 월배 이마트 상당히 잘 돼 있더라고. 크고 잘 돼 있어.
그리고 이쪽에도 녹지 view가 이렇게 앞산 view가 딱 펼쳐져 있으니까 아파트에서 전체적으로 view가 좀 잘 확보를 해놨다.
그죠?
여기가 지금 뒤에 보면은 월배초등학교 계단 보이죠? 뒤쪽에.
네네네.
저기가 후문이에요.
이러고 보네요.
그러니까 도보 1분이라고 봐야 되나?
그냥 엎어지면 코 닿는데.
1분, 2분?
네, 엎어지면 코 닿는데.
네, 그래서 누구야! 이렇게 뭐 빨리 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다다다 올라가죠.
저기서 다다다다다 뛰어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주고.
네, 맞아요.
근데 자기 애는 정말 멀리서 봐도
아이고, 예, 재밌다.
다 보여.
뒤통수만 봐도 자기 애는 알거든요.
네. 월배초가 가까운 게 그런 장점이 있다. 그리고 거실을 보면 엄청 넓어요.
맞아요.
아,
37평인데 84 타입 대비해서 조금만 돈을 더 주면 이렇게 좀 더 넓은 공간을 쓸 수 있다. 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몇 평 더 넓어지는데 기본적인 공간 이외에 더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공간이 상당히 더 넓다, 많이 넓다 이렇게 느끼시는데요.
네.
실질적으로는 한 3평 정도 넓어지는 겁니다.
여기도 대면용 주방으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만족도가 좋을 것 같아요.
네. 대면용 주방인데 색감이 너무 좋죠. 색감이 너무 좋아요.
아, 그러네.
상판 색감, 그죠?
브라운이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
상판 색감이 지금 너무 좋아서 대리석, 검은 대리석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서 세라믹 상판 너무 좋고요.
네.
지금 안쪽으로 보시면은 또 안쪽으로 수납이 돼 있어서 이런 것도 좋고, 상당히 이런 거 좀 마음에 드는데.
벽면에도 타일이 되게. 네. 아니, 이게 기역자로 이렇게 전체가 주방 공간이 되겠고, 여기 대면용 주방 상판이 있으니까 되게 좋고, 그 다음에 곳곳에 수납장이, 예, 짜임새 있게 잘 있어.
그죠? 네. 수납장을, 맞죠?
아, 여기 맞네. 근데 여기 왼쪽에 측면에 이렇게 해놨어요.
수납장을 측면에 만드는 이렇게. <laughs> 네.
아래쪽에도 수납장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죠?
네, 브런치 이런 거 있잖아요. 손님들 오면은 약간 엣지 있게 뭔가 하고 싶잖아요.
네. 네.
그럴 때 홈카페 좀 차려놓고 그냥 커피 내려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음식 쫙 차려놓고 식탁 있으면 이렇게 이제 한 스푼씩 떠서 이렇게 앉아 엣지 있게 <laughs> 이런 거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네.
<laughs>
CF인데?
<laughs>
<laughs> 네.
요즘에는 정말 다이닝 공간을 금방도 지금 입주민분이 이야기 하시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지금 커피 같은 거 내려서 브런치를 만들어서 거실로 가지 않고 다이닝 공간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다이닝 공간이 지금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주방에만 머물러 있던 다이닝 공간이 이제 거실하고 이어지는 동선을 같이 만들었죠.
음,
예전 아파트들을 보면 여기 이렇게 여닫이 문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걸 없애고 나서 다이닝 공간하고 거실 공간하고 이제 같이 복합적으로 쓰시는데요.
네.
요즘은 타워형 같은 경우에 보면 아예 다이닝 공간을 거실로 당겨서 리빙 공간하고 같이 쓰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맞아요. 거실 우물 천장돼 있고, 여기 다이닝 공간에도 우물 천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서 생활하는 별도의 공간에 대한 만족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구분돼 있으면서 층고가 높잖아요.
네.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이 되겠고.
여기 안에 보면은요, 주부들이 좀 힘들었던 게 세제 둘 공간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세제 같은 거 이렇게 보관해뒀다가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빨래를 좀 개고 나면은 아니면 건조기에서 빨래 꺼낼 때 있잖아요.
네네. 네. 아, 네네네네. 네. 네네.
힘들잖아요.
아, 네네.
근데 이런 데다 좀 보관해뒀다가 이렇게 꺼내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에다가 미니 빨래 건조기 좀 내려가지고 걸어놓고 행주 같은 거 좀 널어놔도 좋을 것 같다.
그러네. 네네네.
그리고 여기서 다림질 해도 좋을 것 같다. 아무튼 여러 활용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활용도 좋아요, 맞죠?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봤을 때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이쪽에 벽에 타일을 보면 되게 여기도 고급스럽게 돼 있는데 이게 거실까지 연결돼 있고요.
맞죠?
그 다음에 주방에는 다른 톤의 블랙 톤의 타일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일단 거실이 넓으니까 만족도가 좋을 것 같고, 안방 한번 가보시죠. 안방도 37평답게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안방에서 생활하는 공간에 여유가 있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파우더 룸인데 파우더 룸도 여기가 또 블랙톤으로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그죠?
확실히 우리가 고급 주상복합의 파우더 룸은 좀 느낌부터가 좀 다르네요.
근데 여기는 아까 52평보다 여기가 더 넓어요.
<gasps> 와, 더 크다 진짜.
커요.
와, 진짜 크네.
정말 커요. 이게. 이게 크죠. 여기는 지금 보조 붙박이장 없이 충분하게 이것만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부부 옷은 여기에서 다 진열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커요.
옆에 거울이 있고요. 여기 후크로 다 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래쪽에도 바구니까지 있는 디테일이 상당히 좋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 파우더장 아래쪽에도 수납장이 이렇게 짜임새 있게 잘 돼 있고요. 오, 와, 여기 액세서리 이렇게 돼 있네.
요런 거 좋다.
옆에도 장이고 옆에도 장이고, 이거는 저희가 보통 휴지 있잖아요.
네.
휴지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티슈 빼서 쓰는 건데 그런 디테일도 좋고, 안방 욕실이 여기도 카운터형 세면대로 넣어가지고 호텔 느낌 납니다.
네. 아까 52평보다 완전히 크진 않지만 일단 욕조는 틀려요.
좀 아기자기하네.
반신욕, 반신욕.
<laughs> 여기 반신욕 욕조인데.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앉을 수 있게 이렇게 딱 만들었거든요. 턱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네.
그러니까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고, 큰 욕조라고 해서 활용도가 그만큼 큰 건 아니거든요.
네.
활용도가 너무 좋네요, 이게.
옆에 이거 대리석 마감 너무 고급스러운데 이거.
맞아요.
진짜 어디 뭐 휴양 온 것 같아요.
네. 조종 욕실 같이 만들어서 막 깔끔하게 되게 좋네요, 이게.
조정실 같네. 타일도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고, 여기 샤워부스가 별도로 돼 있고, 양변기 있고, 여기 세면대가 카운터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부분의 입주민 만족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마법의 공간이 있어요.
<laughs>
어디요?
따라오실래요?
네.
짜라랑 따라오세요. 자, 짜라랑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어?
우와.
뭐야 이거? 와, 발코니 진짜 크네.
장난 아니죠?
이거 입주민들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저희 단톡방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아, 네.
그래서 뭐 장을 짜놓자, 뭐 팬트리로 사용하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아무튼 너무 좋아요.
네.
수납 공간이 좋으니까.
네.
아, 이 부분은 충분하게 장 짜였으면 하나의 팬트리 공간이 되거든요.
네.
근데 너무 넓고 좋은데, 이게?
캠핑 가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골프 치시는 분들 골프클럽 세워놔도
그러네.
네.
될 것 같고요.
보통 발코니 여기서 끊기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확실히 여기는
그렇죠.
동굴이야. 소리도 막 울려.
숨은이고 와, 활용도 좋겠다, 맞죠?
이 좋다. 이 공간 너무 좋은데?
네.
네.
그쵸. 숨은 공간이에요.
네.
아, 이런 걸 또 입주민, 역시 입주민
저도 단톡에서 알게 된 거예요.
<laughs> 맞아요.
단톡방 정보가 진짜거든요. 네, 최고예요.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장이 있고요. 확실히 주방 공간 다시 봐도 엄청 깔끔해요. 진짜 여기는 뭐 인테리어 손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 진짜 예쁘다.
인테리어 색감이 인테리어 손댄 것 같이 색감 상당히 좋고요. 지금 들어오시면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간접 조명 정도, 그 다음에 줄눈 요 정도 하시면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이 공간 되게 좋네요. 문이 이렇게 투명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와.
그래가지고 여기는 자녀분들 독서실, 공부방으로 쓰기 진짜 좋네요.
네. 지금 자녀가 두 분,
딴짓하는 거 다 보이니까.
네, 여기 살짝 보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딴짓하는 거.
보통 자녀가 두 분인 경우에는 이제 침대방이랑 공부방이랑 별도로 하는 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공부방을 별도로 하더라도 상당히 공간이 넓어요.
저는 이 집이 부럽네요. 이 공간 너무 부럽다.
네.
우리 아이들 공부방.
<laughs> 아까 52평 부럽다.
네.
또 이 지금 37평 부럽고.
여기도 부러워요. 너무 부러운데요?
<laughs>
다 부럽네.
진짜.
다 부럽네요.
랜드마크는 좀 다르게 지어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또 부러울 만큼 지어졌어요.
활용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잘 지어서 공간 구조가 상당히 잘 뺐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현관이 되겠는데, 현관에도 보면 여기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와, 진짜 잘 돼 있어요.
수납이 정말 좋죠. 수납이 좋다는 거는 그만큼 주부님들이 물건을 분리해서 수납할 수 있다는 거고 정리가 잘 된다는 거거든요.
유리 보세요. 흑경 아닙니까 이거?
네, 흑경입니다.
흑경으로 돼 있어가지고 본인의 모습을 전신 거울로 볼 수가 있고, 반대편에 신발장이 있는데 여기도 마감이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공용욕실인데 보통 공용욕실까지도 카운터형 세면대 안 넣어주는데 여기도 공용욕실에 카운터형 세면대 넣어줬네.
맞죠. 네, 여기는 일단은 37평까지 안쪽에 욕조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안방 욕조, 그 다음에 공용욕실의 욕조까지 다 있고요.
아, 여기가 크네. 공용욕실에서는 큰 욕조에서 목욕을 하고, 안방 욕실에서는 약간 반신욕 느낌의 그렇게 욕실을 즐기면 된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세면대 주변에 이렇게 대리석 마감이 되게 좋아요. 와, 멋있다. 입주인분들이 진짜 뻑갈 것 같아요. 욕실에 대한 만족도 좋죠?
이미 볶았어요. <laughs>
아니, 너무 좋다 좋다고만 하시니까. 네, 그렇게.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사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억지로 우겨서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말 안 하잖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진짜 프라이드를 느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아, 이 찐 텐션이거든요. 와, 멋지다 진짜 집이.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침실인데, 와, 크다. <laughs> 진짜 크다.
커요. 되게 크게 잘 빠졌고요. 지금 장도 지금 한 칸이 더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러네. 보통 여기 여기까지 끊기는데 여기 하나 더 있네.
장, 네, 맞아요. 네, 장이 지금 한 칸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폭이 되게 넓고, 아, 창이 커서 너무 좋다.
아, KCC 창호.
창이 좋아서. 그렇죠?
월배초 바로 보이니까 월배초등학교 다닌 자녀 있으면 그냥 자기가 다닌 초등학교 여기서 보는 겁니다.
네.
그리고 녹지뷰 걸려있고 월배 이마트 보이고, 확실히 방이 커서 좋은 것 같고, 자, 여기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가면 두 번째 침실이 되겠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없는 대신에 방이 진짜 큽니다. 확실히 37평만에 그런 매력이 좀 느껴지네요. 확실히 엄청 커요. 창도 되게 커가지고 개방감 좋고 view까지 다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본인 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서 오세요.
들어가 볼까요?
<laughs>